법튜브 부활 선언한 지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영상이 안 올라간다 그러시는데 영상이 올라갈 방송이 없었어요 그동안. 언제 한번 기획으로다가 올릴라 그랬거든요. 근데 기획을 하는 게 좀 늦었어. 와우 쐐기 대회 때문에.
명예롭게 싸우리라. 네 영혼은 내 것이다.
원래는 막 대회 라인업, 뭐 선수들에 대한 뭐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막 따요니 형이 한인이용 영상을 찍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선수 지망하는 사람들 용 그런 걸 하려고 그랬어. 막 라인업은 어떻게 짜고 뭐 하스에서 뭐 대회에서 픽은 어떻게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랬는데, 또 시청자분들도 그런 거 들으면 또 선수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으니까 또 재밌을 것 같아서 그런 걸 해보려고 그랬는데 잠깐 연기됐어요. 와우 대, 뭐야 와우 쐐기돌 해설 섭외 들어가지고 와우 잠깐 해설 준비하느라. 근데 와우 해설 되게 잘하고 반응 괜찮아가지고 뭐 개인적으로 만족 중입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종말이 다가온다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돌겜 뒷담화하면 한 일, 이 년 전만 해도 사람들이 와 옛날 이야기, 와 꿀잼 이랬는데 와 이야기 보따리 이런 반응이었는데 요즘에는 애들이 막 아유 틀딱충 또 옛날 이야기 하시네요 막 그런 반응밖에 없어서 삐져서 안 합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빛이 나를 보호하신다.
와 악마 다 나왔네. 상대 삼 코스에 칸장 쓰는 버전이면 좋댔다. 근데 요즘엔 칸이 없어가지고 그런 버전이 없긴 한데 마나리가 안 나와도 좋댔어. 여하튼 둘 중 어떤 방향이 되던가에 좋댔어. 다소링님이 큐브흑마 무기파괴 한 장 넣은 거 좋다던데.
빛이 희미해져도
근데 큐브흑마 무기파괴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.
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.
이러면 상대가 세 번 터지니까 산거 십 체력. 아니 산거 오 체력. 뭔 소리 하는 거냐 십 체력은.
네 마법은 소용없다.
이정환 일 등 간다님 반갑습니다. 좋다. 오늘도 켠 사람이 왕 컨텐츠 하냐고요? 아 오늘은 근데 제가 나가기 전까지 하려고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체력이 되면.
우리 싸운다.
체력이 되면 나가기 전까지 합니다. 오늘 제가 열두, 제가 한 1시쯤에 나갈 예정인데 테일형 와그락을. 아 이거 좋은 파괴자 쓰는 거다.
죽어라, 마법사.
구린 판단이었나? 근데 이거 이미 한 장 나왔었는데 이게 구린 판단이었다고? 필드에 하수인 하나라도 올려놓는 게 존나 불합리한 게임이네 이 게임.
누가 감히 너?
아 씨.
죽어라, 마법사.
진짜 나만 운 없다 진짜 게임.
리로이 힘족 십일.
별로 없어.
와, 진짜 나만 운 없다. 게임 꼬라지 마라 진짜. 법글법글 안 하냐고요? 법글법글은 저 잘 모르겠어요. 팬이 좀 있어야지. HTCK 결승전 당연히 가죠.
이건 어
가서 이것저것 합니다. 몰라. 대법관 쇼도 할 수 있을 것 같던데? 결승전에서 대법관 쇼 하는 건 좀 그렇긴 한데 <laughs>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로이야 티켓팅 했니? 음, 잘 됐다. 아, 머리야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젠 타림도 생각해야 되는데.
움직여야 해.
리로이 힘축 힘축은 생각할 필요가 없고, 리로이 망치를 해도 구 데미지고.
죽어라 마법사.
잠깐만, 킬각이었잖아. 이거 치고 나서 생각나네. 이십삼 데미지잖아. 어차피 구 턴까지 가면 이기는 거라 이래도 이기긴 했는데 기분이 더럽게 이기네요. 타림 나오면 좆될 수도 있는데 진짜. 아닌가? 안 좆되나? 흑기사 하니까? 여하튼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문고로는 티탄의 영토다. 어둠이 일어난.
이번 주 일요일에 뭐하지 나? 방송할 것 같은데. 연수랑 복이랑 했다고. 연수랑 놀아주지 마라. 다크한 느낌 생긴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나 진짜 그 뒤로 킬각이 안 나오네.
아무도 버리지 않겠다. 죽어라 마법사.
와, 둠가드 킬각도 못 보네. 병신이네 나. 와, 이러다가 레벨업 하면 네 마리 치면 또 킬각 안 나오는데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오뎀. 큐브 자살할 수 있는 게 나와야 되는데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근데 뭔가 내가 이거 있으면 좆된다 한다 한 게 다 나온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진짜 있네 이 새끼.
무슨 일이지?
다음 턴에 어차피 파멸소병 무조건 나가니까 끈을 잡아놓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공허방랑자만 남아도 킬각이고. 또 레벨업 하는 거 아니야 이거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또 레벨업 하면 어떻게 되지? 서약 안 뽑으면 좆되는 건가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요즘 어떤 덱이 전설 달기 젤 무난한가요?
제 주변에는 두억신이로 달았다는 사람이 많던데.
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.
진짜 좆됐네. 또 있네.
<laughs> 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.
졸겐 깡통이고. 육 댐. 리로이 나오면 구, 리로이 나오면 칠 댐이니까 세 개 지운다고 쳤을 때 육 댐, 팔 댐. 리로이 나오면 칠 댐이니까 리로이 플러스 알파 나오면 끝나네. 레벨업은 다 끝났는데 힘축도 있고 삼 코 무기도 있고. 좆됐네 진짜. 그냥 꼬라지 봐라. 괜찮아요. 근데 보통 착한 사람은 옆에서 이럴 때 모독이 나오더라고. 근데 모독 나와도 모독각은 안 나오네. 나오나? 배우자 안 나오네. 도발을 복사하라고요? 전혀 달라지는 게 없는데 그러면 똑같은데. 어우.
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.
용건을 말해라.
십일 댐? 공일망치 뽑았으면 끝나네. 일 댐 모자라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아, 큐브 깰 수 있는 거 좀 줘라. 좆됐네요. Punish 당했네. 다음 장 궁금하니까 보고 가자. 야이씨! 안 보는 게 나을 뻔했어요. 키각을 놓쳐서 쳤다. 어디서 잘못하긴요. 이십삼 댐 킬각 못 본 게 잘못이지.